네, 도치파파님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이제 시위 현장인데요. 지금 이렇게 차 경적 소리는 같이 호응을 한다라는 뜻이에요. 네, 지금 실시간입니다. 지금 여기 라구나비치라는 곳을 왔는데요. 지금 여기 분위기가 현재 지금 이래요. 네, 근데 굉장히 평화적인 시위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티브존님. 네, 지금 실시간이에요. 지금 현재 라구나비치 모습입니다.
일단 지금 저는 여기 시위가 있는지 모르고 <laughs> 왔는데요. 여기 입구 쪽에서 지금 이렇게 짧게 시위를 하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고요. 보면은 인종들이 굉장히 다양한데 사실 제 눈에는 거의 대부분이 다 백인들이에요. 여기는 이제 라구나비치 해변가예요. 음, 해변에도 사람들이 좀 있는데 나름 듬성듬성 있어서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는 않아요. 막 가-, 잔뜩 모여있고 그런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여기 앞에 경찰이 있고요. 네, 지금 어쨌든 유모차에 지금 타고 있어요. 네, 굉장히 평화적 시위 분위기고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실시간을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정말 아이랑 같이 한번 여기 와봤는데 지금 시위대도 있고 해변가도 너무 예쁘고 해서 잠시 실시간을 켜봤어요. 짧게 잠시 보여드리고 실시간 마무리할게요. 어. 네, 도치파파님 정말 감사해요.
I think I fall asleep.
어, 여기 해변가 모습이고요. 한번 쭉 걸어볼까요?
아이고, 자, 해줄게.
Like, because I want to get pet. Grab it. And it looks like this, like, uh, let it go.
Baby girl.
잠시만요. 와, 스티브존님 감사합니다. 지금 새벽 다섯 시 이십삼 분이네요. 안 그래도 한국 분들은 좀 보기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Cuatro por ahí, pero todos son muchachitos.
Okay, do you guys want a picture?
No justice, no peace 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제가 놀란 게 진짜 어린 아이들과 같이 지금 시위에 참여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일부러 크락션 이렇게 울려주면서 같이 지금 호응을 해주고 있습니다. 엄마 줘, 엄마. 네, 지금 미국은 토요일이에요. 멍멍이야, 멍멍, 멍멍. 강아지도 지금 시위 현장에 와 있네요. 굉장히 평화적으로 지금 시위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굉장히 보기 좋고요. 위험한 모습 없고 정말 어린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지금 참여를 했어요. 저렇게 지금 생수를 주면서 또 이렇게 시위, 어, 현장에 참여한 사람들을 이렇게 또 힘이 되어 주기도 하네요. 어, 네, 오늘 일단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 저희 어스틴도 같이 왔거든요. 어스틴 안녕. 안녕. <laughs> 네, 또 제가 또 영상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 지금 그냥 이 시위 현장 라이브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잠시 카메라 켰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